네, 안녕하세요. 씨앤토트 스마트워크팀 최태진 과장입니다. 시작에 앞서 Windows 365 클라우드 PC 관련된 동영상 잘 보셨나요? Windows 365의 기능과 편의성에 대해 함축적으로 담고 있어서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저는 기업용 클라우드 PC인 Windows 365 Enterprise의 소개부터 하이브리드 업무를 위한 여러 업무 시나리오들과 실제로 POC 진행을 하고 있는 고객 사례까지 짧고 굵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Windows 365는 웹에서 그리고 앱으로 쉽게 액세스와 관리를 할 수 있으며 웹브라우저에서 Windows 365 URL 접속 시 손쉽게 클라우드 PC에 접속이 가능하며 사용자에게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에게 제공되는 기능의 경우에는 클라우드 PC 다시 시작과 표시 이름 바꾸기, 그리고 문제 해결, 시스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앱으로도 관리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듯이 앱에 접속하여 액세스 및 실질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액세스 가능한 앱으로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Windows 365 앱과 리모트 데스크탑 앱을 통하여 접속이 가능하며 Windows 365 앱을 이용 시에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과 더불어 멀티 디스플레이와 단일 디스플레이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디스플레이와 사용 환경에 따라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365는 하이브리드 업무 지원에 특화된 클라우드 PC로 개인화되고 심플한 device를 제공하며 인튠을 통하여 원하는 device로 앱, 데이터, 콘텐츠, 설정을 스트림이 가능하고 관리자가 사용자의 클라우드 PC를 손쉽게 설정하고 필요에 맞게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 11 OS를 사용하여 윈도우 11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보안 기능으로 클라우드 PC에 대한 보안 이점이 강화됩니다. 윈도우 365는 다양한 업무 시나리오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개발이나 설계 등과 같이 특수 업무를 지원하는 인력에게 고사양의 컴퓨터를 제공할 수 있으며 재택근무나 외부 출장 등으로 인해서 외부 PC에서 회사 업무 PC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수 및 합병으로 인해서 빠르게 회사 업무용 PC를 제공하는 경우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재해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회사 업무를 봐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때 윈도우 365를 이용하여 임직원들이 빠르고 안전하게 임직원 간의 협업 및 회사 업무의 연속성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시나리오로는 회사의 프로젝트나 파견 등과 같이 임시적으로 회사 업무용 PC가 필요한 인력에게도 윈도우 365를 제공함으로써 임시직 인력에 맞는 회사 업무용 PC를 빠르게 제공할 수 있으며 파견 기간이 끝났을 경우에도 회수 또한 빠르게 가능합니다. 윈도우 365 엔터프라이즈의 경우에는 다양한 장치 및 운영체제에서 액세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모바일이나 태블릿, 랩탑, 데스크톱 등 다양한 form factor에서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OS에서 액세스 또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OS의 경우에는 윈도우즈, 맥, iOS, 안드로이드 등에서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 365는 다양한 resource를 제공하고 있으며 임직원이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고사양 또는 저사양의 클라우드 PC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365의 경우에는 라이선스 기반으로 아래와 같이 총 11개의 resource group으로 라이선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의 환경에 맞는 라이선스를 구매하여 다양한 클라우드 PC를 구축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윈도우 365와 AVD라고 불리는 Azure Virtual Desktop의 차이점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365는 개인화된 윈도우 데스크톱 및 앱 등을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에서 모든 장치로 안전하게 스트리밍하는 완전한 SaaS 서비스이며, AVD는 유연성과 제어 기능으로 호스팅된 데스크톱 및 앱을 제공하는 클라우드 VDI 플랫폼입니다. 윈도우 365에서 지원되는 OS 버전으로는 윈도우즈 10, 윈도우즈 11을 지원하고 있으며 AVD는 서버 제품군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관리 포인트의 경우에는 윈도우 365는 마이크로소프트 인튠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AVD는 기본적으로 애저 포탈에서 관리하지만 VMware나 시트릭스 연동 시 VMware 또는 시트릭스에서 관리하게 됩니다. 윈도우 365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SaaS 서비스이며 AVD는 PaaS 서비스이므로 구성에 대하여 세분화된 제어 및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격의 경우에는 윈도우 365는 라이선스 기반으로 월별 라이선스 비용이 발생하며 AVD는 사용량에 따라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윈도우 365는 월 사용량에서 정해진 금액으로 지불하며 AVD는 사용량에 따라서 후불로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AVD 같은 경우에는 사용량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책정되므로 24시간 사용하게 되면 해당 시간마다 사용량이 부과되어서 업무 시간 이외에는 AVD를 끈 상태로 유지하시는 게 가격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365와 AVD 모두 무제한으로 확장 가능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용량에 따라 확장하느냐 아니면은 라이선스를 추가하여 확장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사용자 성향 면에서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윈도우 365는 개인화된 맞춤형 윈도우스 데스크탑을 제공하는 반면에 AVD는 multi session도 제공하고 있으므로 공용 PC 역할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윈도우 365 도입 시 네트워크 요구사항과 고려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요구사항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애저 네트워크를 사용하시는 경우 고객의 애저 구독에 있는 가상 네트워크는 윈도우 365 데스크톱이 생성되는 곳과 동일한 지역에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애저 가상 네트워크는 애저 또는 on-premise AD 서버에 대한 네트워크 액세스가 제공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AD의 DNS 레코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VNet의 DNS 서버를 AD 서버로 지정해야 하며, 하이브리드 애저 AD join을 위해서 애저 AD 커넥터에서 애저 AD로 도메인 컴퓨터 개체가 동기화되어 있어야 하고 하이브리드 애저 AD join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고려사항으로는 하이브리드 애저 AD join을 구성을 위해 on-premise 네트워크의 연결은 ExpressRoute 구성 또는 site to site VPN 구성이 있으며 각각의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Express Route의 경우 서비스 제공자를 통한 전용 네트워크를 사용하며 서비스에 적합한 연결 모델을 제공하지 않는 단점이 있지만 네트워크 대역폭이 site site VPN에 비해서 더욱 넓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Site site VPN의 경우에는 Express Route에 비해 제한된 대역폭을 제공하고 IKEv2가 지원되는 VPN 장비나 방화벽이 필요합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Hosting 네트워크를 사용 가능하며 마이크로소프트 Hosting 네트워크의 경우에는 Windows 365 라이선스의 메모리 용량에 따라서 제공되는 outbound traffic이 다릅니다. 제공되는 트래픽 용량이 초과 시에는 트래픽 대역폭에 제한이 생깁니다. 다음으로는 Windows 365 아키텍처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365 아키텍처의 경우에는 총 3가지이며 첫 번째는 Azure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하이브리드 Azure AD Join 구성 방법과 Azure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Azure AD Join 구성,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Hosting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Azure AD Join 구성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먼저 보실 아키텍처로는 Azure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하이브리드 Azure AD Join 아키텍처를 살펴보겠습니다. Windows 365는 Azure 네트워크에서 site site VPN 구성 후 on-premise 네트워크와 VPN 연결을 통하여 Windows 365 device를 하이브리드 Azure AD Join 구성하는 아키텍처입니다. 이렇게 구성 시에는 사내 on-premise 서버와 Windows 365와 연동이 가능하여 사내 시스템 등을 모두 사용 가능하도록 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Windows 365를 AD 서버에 join함으로써 AD 서버에서 그룹 정책 또는 자격증명 등을 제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실 아키텍처는 첫 번째에서 살펴보신 아키텍처와 비슷하지만 Azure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Azure AD join하는 아키텍처로 Azure 네트워크에서 site site VPN을 이용하여 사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으며 Azure AD Join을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 Intune의 구성 프로필 및 MDM 정책을 이용하여 Windows 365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키텍처로는 마이크로소프트 Hosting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Azure AD Join하는 아키텍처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Hosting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터넷에 연결이 가능하며 Azure AD Join 구성으로 마이크로소프트 Intune을 통해 클라우드 PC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Hosting 네트워크를 사용함으로 사내 시스템 사용상의 제한이 있으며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인 클라우드 PC 내에서 특정 URL 차단이나 화이트리스트 관리, proxy 사용 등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의 아키텍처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때 세 번째 아키텍처 이외에는 자체 구성한 네트워크를 사용하므로 Azure Firewall을 사용하거나 Application Proxy 등으로 네트워크 보안을 제어 가능하며 RATI 구성에 따라서 on-premise나 다른 클라우드를 통해 네트워크 제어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Windows 365 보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365는 기본적으로 Zero Trust 원칙을 바탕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클라우드 PC의 경우에는 일괄된 Windows 보안 업데이트를 적용 가능하며 Azure Storage 암호화로 저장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TLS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전송 중인 데이터에 대해서도 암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유출 보호를 위해 RDP Device Redirection 관리를 통해서 클라우드 PC 내의 데이터를 외부로 유출 방지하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관리되지 않는 장치에서의 Windows 365로의 액세스를 차단하거나 MFA 인증을 제공하도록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표준 클라우드 PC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로컬 관리자 권한을 제공하지 않고 있으며 이는 관리자가 사용자에게 관리자 권한을 할당할 수도 있습니다. 위협으로부터의 노출을 감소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Endpoint의 EDR 기능으로 endpoint에 대한 위협 노출 감소를 할 수 있으며 Endpoint DLP를 이용하여 데이터 손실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Windows 365는 다양한 보안 referenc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Identity 관리로는 인증 및 권한을 관리하며 MFA 인증, SSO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Azure 네트워크 보안으로는 Network Security Group을 통해서 해당 Azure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을 제공하고 Azure Firewall 및 Application Security Group을 통해서 네트워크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Windows 365에 대한 액세스 보호를 위해서 Conditional Access를 통해서 관리되지 않는 PC는 지역에서의 액세스를 제어 가능하며 Microsoft Defender for Cloud 앱을 통해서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Windows 365는 Intune에서 관리를 통해 구성 프로필 및 Endpoint Security를 통해서 공격 표면에 대한 감소를 제공하며 기본적으로 vTPM, Security Boot 기능을 지원합니다. Windows 365 사용 모니터링 제공하고 있으며 Microsoft Defender for Endpoint 그리고 Endpoint DLP로 endpoint에 대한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Windows 365 고객 도입 사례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는 유명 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는 A사의 경우이며 총 인원 2,000여 명 중 200여 명에 대하여 도입하였으며 200여 명의 사용자는 임직원, 개발직, 임시직 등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Azure 네트워크로 구성하고 Azure Firewall을 통해서 inbound, outbound traffic에 대하여 관리하며 애플리케이션 규칙으로 프로토콜에 대하여 whitelist를 관리하고 네트워크 보안에 대하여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Azure와 AWS 간의 site-site VPN을 구성하여 AWS와 routing 구성을 하고 on-premise 네트워크의 사내 서비스를 이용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Windows 365 device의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Azure AD join으로 구성하여 AD에서 device를 관리하도록 구성하였으며, 해당 도입 사례 고객의 경우에는 AWS에서도 사내 시스템을 동일하게 구성하여 DR 상황 시 사용자들에게 빠르게 Windows 365를 provisioning하여 임직원들이 큰 불편함 없이 업무 환경에서 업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유명 종합부동산 관련 업체인 B사의 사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도입 사례 고객인 B사의 경우에는 Azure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site-site VPN을 구성하되 BGP로 구성하였으며, Azure에서의 네트워크 보안 구성이 아닌 모든 트래픽을 AWS로 routing하도록 구성 후 AWS의 방화벽을 통해 네트워크 보안을 기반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AWS 통해서 on-premise 네트워크로 routing하도록 구성하여서 하이브리드 Azure AD join으로 구성하고 사내 시스템을 이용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해당 사례들 이외에도 네트워크 구성이나 보안 구성은 여러가지 방법으로 구성이 가능하므로 이전에 설명드린 아키텍처를 확인해 주시고 원하시는 네트워크 구성으로 도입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Windows 365 데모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에서 접속 시 보시는 것과 같이 Windows 365 앱과 리모트 데스크탑 앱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듯이 사용자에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에서 Windows 365 접속 시 세션 내 설정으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해당 기능들의 사용 여부에 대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체 자판 배열을 통해서 브라우저에서 사용하실 키보드 레이아웃을 설정 가능합니다.
브라우저에서의 설정창에서는 파일 전송, 로그 캡처 및 보내기 등의 기능이 지원되며 바로가기 키를 지원하므로 사용자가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도록 추가되어 있습니다. 로컬 PC와의 파일 redirection 기능을 통해서 로컬 PC와 클라우드 PC 간에 자유롭게 파일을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Windows 365 앱을 사용 시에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사용자 기능 이외에도 디스플레이 관련 설정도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은 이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윈도우 365를 사용 시에 모든 디스플레이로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단일 디스플레이만 사용할 것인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앱을 통해서 접속 시에도 브라우저에서 작업하시던 내용 그대로 사용 가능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모트 데스크탑 앱의 경우에는 윈도우 365와 비슷하지만 사용자 설정 기능의 경우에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윈도우 365는 사용자에 대하여 개인화된 윈도우즈 데스크탑을 제공하고 강력한 보안과 편리한 디바이스 관리로 사용자에게 보다 쉽고 빠르게 업무 환경을 제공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Windows 365 클라우드 PC에 대한 웨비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활발하게 POC가 이루어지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